먹어볼까요?
하나 다 먹어야 되는 거죠?
하나 먹어요. <laughs> 저는 익숙한 맛.
<laughs> 너무 싫어.
맞아, 한국 사람들이 이런 거 싫더라고요. 그냥 너무 맛있다 그렇지는 않은데 그냥 먹을만하다.
식감은 또 왜 이래? 아니 좀 해요.
표정 어떡해.
아, 진짜 싫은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새해맞이 다이어트 간식 리뷰를 해볼 건데요. 다 마켓컬리에서 주문을 했고 다 내돈내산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혹시 느리님은 그 자신만의 뭔가 다이어트 노하우 같은 거 있으세요?
노하우? 운동을 한다? 근데 못해. <laughs> 실제로는 못하지만 운동을 하면 어느 정도 살이 뺄 수 있다고 머리에서는 이해를 해요.
저는 근데 원래 되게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서 좀만 관리 안 하면 훅! 그래서 요즘도 확진자가 돼가지고. <laughs>
저도요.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 코로나 때문에 뭐 운동도 못하고 뭐도 못하니까
네.
제일 열심히 했었던 시기가 고등학생 때인데 grapefruit를 뭐라고 해야 돼?
네. 자몽.
아, 맞아, 맞아. 자몽을 매일 식사 전에 자몽을 한 개 먹으면 그게 엄청 배가 부른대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해봤고.
저 자몽 들어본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는 진짜 식단하고 운동은 무조건 같이 해요. 굶어서는 이제 못 하겠더라고요. 15kg 빼봤어요.
15kg?
네, 15kg.
15kg 뺀 상태예요, 지금?
아니요, 지금은 <laughs> 아니죠.
지금은?
지금 아니고.
네.
근데 그때는 진짜 너무 아파 보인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진짜 막 거의 안 먹다시피 했어요.
그때 굶어서 뺀 거예요?
먹긴 먹는데 진짜 막 새 모이만큼 먹고.
저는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거예요. 물을 아침에 먹어요. 그런 다음에 한 3시나 이때쯤 배가 고프잖아요. 그럼 그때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어요. 그런 다음에 저녁도 안 먹고.
그 저녁이 엄청 힘들겠다.
네. <laughs>
<laughs>
일단 먼저 베이글 칩.
이것도 베이글집이에요.
둘 다 베이글 칩인데 맛이 다르죠.
네.
얘는 갈릭 버터고 허니 버터.
허니버터.
이거 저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이거 올리브영 같은 데서도.
우리 집에 이거 많이 있어요.
아, 진짜요? 드셔보셨어요? 그럼 맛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하하하하.
<laughs>
베이글을 자른 건가요, 그럼 이거?
베이글을 잘라가지고 구운 거.
그러면 다이어트가 맞나요? 이게 되나요?
제가 아까 뭐라 했죠? 뭐든 적당히. <laughs> 뭐든지 적당히.
근데 이게 한 봉이 그러면 먹으라고 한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다 먹으라고.
팡 같아.
진짜 베이글을 자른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laughs> 입에 들어가자마자.
<laughs> 맛있다. 근데 꽤 양 은근 많은데 60g인데 250칼로리면 엄청 다이어트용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감자칩 같은 거 먹기 싫을 때 그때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괜찮죠? 베이글집 피부가 괜찮다니까?
맛있는데요? 이 제품을 먹어보신 거 똑같은 거를?
다른 베이글집인데 근데 맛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다이어트 식품 맞아요?
그러게요. 저 이거 처음 본다.
맛있게 생겼다.
저 초코칩 완전 좋아하는데.
저도요.
아, 근데 이게 칼로리가 좀 낮긴 낮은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195칼로리잖아요. 근데 보통 이런 거 하면 한 300칼로리 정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조금 저열량?
그 단백질?
아, 그리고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구나. 단백질이 8g이나 들어있다.
저는 이걸 먹어봤어요. 단백질 쿠키나 그런 단백질 바 먹어보신 적 있어요?
네, 단백질 바 먹었어요.
쿠키.
쿠키 안 먹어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좀 되게 별로일 수도 있어.
아, 그래요?
왜냐면 식감 자체가 많이 달라가지고.
뭐야, 뭐야, 뭐야.
되게 질다. 완전 질어요.
먹어볼게요. 젤리 같다. <laughs> 식감이.
<laughs> 맞아요. 식감이 젤리 같아요.
맛도 장난감 맛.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쿠키가 좀 다 꾸덕꾸덕해요.
축축하네요? 과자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바삭한 과자를 생각하면 안 돼.
먹어볼게요. 네. 아, 지금 느껴지는 게 다 프로틴인가요? 프로틴 친구들인가요, 지금?
그쵸? 프로틴 냄새 싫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비리 나거나 약간 그러신 분들 진짜 안 좋아해요.
아, 이 비린 맛이 뭔지 알겠다.
그 프로틴 가루에 그 맛이 있어.
네.
다음 거는 닥터너츠 다크 초콜릿 피칸. 아, 근데 다크 초콜릿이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다크 초콜릿 밀크는 못 먹겠죠?
맞아, 맞아.
<laughs> 이게 피칸하고 아몬드, 호두 세 가지 있는데 저희는 피칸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얘는 뭐지? 하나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분돼 있어요.
아, 이런 거 좋다. 1일 1 견과류 하기 딱 좋죠, 이런 게.
그래서 진짜 딱 먹고 싶을 때 하나씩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칼로리가 좀 사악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칼로리가 좀 사악하네? 이거 한 봉지에 185칼로리입니다. 아, 근데 성분이 되게 좋다. 아마 지방이 높은 거는 피칸 지방 때문에 조금 높은 것 같은데, 이게 보면은 보통 사람들이 초콜릿이 당이 많아서 살을 찐다고 하는데 얘는 당알코올이 대부분이어가지고 당알코올이 요즘 설탕 대체제로 스테비아나 이런 거를 당알코올이라고 하거든요.
당 알코올은 뭐죠?
근데 당알코올은 먹으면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배출이 돼요.
되게 초코향 난다.
오, 발렌타인데이 냄새.
아까 그 초코칩 쿠키랑 다른 초코향 아니에요? 그쵸?
진짜 초코야.
맞아요. 진짜 초코향.
<laughs> 진짜 초코야.
저는 생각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게 다이어트 식품으로 나온 게 맞나요?
아, 대박이다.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강추입니다.
진짜 대박. 그러면 하나에 얼마야? 1,500원? 근데 견과류 요즘 편의점에서 사도 1,000원, 1,200원 하니까 저는 아주 괜찮은데요? 이거는 근데 여자분들 진짜 당 충전 필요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일하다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그만 드세요. <laughs> 저기요, 이제 그만 드세요.
예? <laughs>
다음으로 저희가 산 거는 조미 다시마 젤리. 근데 저는 다시마는 나는 그 너구리 안에 라면 안에 들어있는 그 다시마밖에 몰라.
일본에서는 이런 과자 있어요.
아, 그럼 이것도 드셔보셨어요?
다시마 과자 있어요.
다시마 젤리?
아니요, 근데 조금 얇은 거는 먹어본 적이 있는데 젤리는 처음이에요. 근데 다시마 더 맛있을까?
이거 벌칙해서 먹게 할래요?
먹는 거 맞죠?
<laughs> 벌칙해서 먹게 할까? 아, 나 먹기 무서운데. 아, 뭐야? 근데 냄새는 막 없는 것 같은데?
비염 있으세요?
<laughs> 냄새가 나요?
<laughs> 딱 봐도 시큼한데.
<laughs>
완전 시큼한데 무슨 소리 하세요? 사실 저는 다시마 알러지가 있습니다.
거짓말.
못 먹어요. <laughs>
먹고 이거 병원 안 가면
먹어볼까요?
하나 다 먹어야 되는 거죠?
하나 먹어요. <laughs> 저는 익숙한 맛.
<laughs> 너무 싫어.
맞아, 한국 사람들이 이런 거 싫더라고요. 그냥 너무 맛있다 그렇지는 않은데 그냥 먹을만하다.
식감은 또 왜 이래? 안 씹어요.
<laughs> 표정 어떡해.
아, 진짜 싫은데. <laughs> 빨리 먹어봐. 이거 계속 씹어 먹는 거죠?
아, 넣자마자 김 냄새가 확 나네. 그 해초류 냄새가.
아, 근데 너무 센데? 와, 이거 왜, 이거 뭐야?
이게, 저 해초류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비리다. 비린 향이 너무 세다.
네. 그냥
다시마는 근데 좋죠. 장 운동 활발하게 해주고 미역류가 피도 맑게 해주고. 그럼 근데 생으로 먹을래요. 굳이 이렇게 <laughs> 먹고 있진 않아.
이건 정신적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살이 더 찔 거예요, 아마.
그냥.
저희가 마지막으로 가져온 거 가장 유명하죠. 이거 라라스윗 칼로리가 가벼운 아이스크림. 저희는 딸기 맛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무조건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 엄청 유명할걸요? 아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근데 종류도 일단 엄청 많아서 내가 먹고 싶은 류를 먹을 수 있는데 진짜 죄책감은 없어요. 왜냐면 이거 앞에 써있는 게 칼로리거든요. 이 한 통의 칼로리거든요.
먹어볼까요?
그거 너무 예쁘다. 그거 포장도 너무 예뻐.
맞아요. 은근 딱딱하다.
그러게요.
차가워.
음, 음, 맛있다.
이 딸기맛 엄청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설탕이 들어가 있긴 하네요, 이거는. 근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이거? 와, 진짜 맛있는데?
근데 약간 단점이 있으면 일반 아이스크림보다 좀 비싸다는 거? 그럼 베라 먹을 거면 이거 먹는 게 낫죠.
다이어트 할 때는 무조건 이거죠. 베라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다이어트식으로 잘 만들었는데도 성분이 좋은데도 가격이 막 그렇게 사악하지도 않고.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새해 결심으로 다이어트 또 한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다이어트 간식 리뷰를 해봤는데 느리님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이스크림.
<laughs> 바로 아이스크림?
<laughs> 그게 진짜 맛있고, 근데 칼로리 진짜 낮잖아요.
엄청 낮죠. 근데 맛도 살짝 가벼운 맛이 들긴 했죠. 약간 몸이 가벼워지는 맛?
음.
결국.
<laughs> 그게 뭐야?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건 어떤 거예요?
저는 피칸, 다크 초콜릿 피칸이요. 그건 지금도 먹고 싶거든요, 사실.
근데 그건 진짜 저도 그게 원픽.
네. 지금도 아른아른거려요, 지금 머리에.
제일 맛있었어. 진짜 초콜릿 먹는 기분이었고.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럼 여러분들의 최애 다이어트 간식이 있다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이거 먹어봐요.
갈릭 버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드시는 거죠?
<laughs> 더럽게 찢어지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뜯기도 힘들겠어. 아니, 그냥 드세요.
요즘에 이렇게 찢어요, 인싸들은.
<laughs>